창세기 서른다섯 장 케이제이브이 흠정역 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에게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시니 이 그때에 야곱이 자기 집안 사람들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을 내버리고 정결하게 하고 옷을 갈아입으라. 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나의 고난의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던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사 그들이 자기들의 손에 있던 모든 이방신과 자기들의 귀에 있던 모든 귀고리를 야곱에게 주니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옆에 상수리 나무 밑에 숨겼더라. 오 그들이 이동할 때에 그들의 사방 도시들 위에 하나님의 두려움이 임함으로 그들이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지 못하였더라. 육. 이와 같이 야곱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에 있는 루스 곧 베델에 이르렀으며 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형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하나님께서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기 때문이더라. 팔 그러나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녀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나무 밑에 묻고 그것의 이름을 알론바굿이라 하였더라. 구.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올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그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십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 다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아니할 것이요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분께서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시며 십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 곧 전능자니라. 다산하고 번성하라. 민족과 민족들의 무리가 네게서 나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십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 곧 그 땅을 네게 주고 네 뒤를 이을 네 씨에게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십삼 하나님께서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니라. 십사 야곱이 그분께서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음료한 물을 부으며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십오 하나님께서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십육 그들이 베델을 떠나 이동하였는데 에브랏에 조금 못 미친 곳에서 라헬이 산통을 겪으며 산고가 매우 심하더라. 십칠 그녀가 심한 산고를 겪을 때에 산파가 그녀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그대가 아들도 갖게 되리라 하니라. 십팔 그녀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이는 그녀가 죽었기 때문이더라.
그녀가 그의 이름을 베노니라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그를 베냐민이라 하였더라. 십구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으로 가는 길에 묻혔고 이십 야곱이 그녀의 무덤 위에 기둥을 세웠는데 그것이 이날까지 라헬의 무덤 기둥이 되니라. 이십일 이스라엘이 이동하여 에달 망대를 지나 자기 장막을 쳤더라. 이십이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자기 아버지의 첩 빌하와 함께 누웠는데 이스라엘이 그것을 들었더라. 이제 야곱의 아들은 열두 명이더라. 이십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이십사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이십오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이십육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더라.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아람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니라. 이십칠 야곱이 헤브론 곧 아르바의 도시 마므레로 가서 자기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는데 그곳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머물던 곳이더라. 이십팔 이삭의 생애는 백팔십 년이더라. 이십구 이삭이 늙고 날들이 차서 숨을 거두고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거두어지니 그의 아들들인 에서와 야곱이 그를 묻으니라.